이거
아니, 나 근데 내가 수, 아, 아,
차리선에서 끝낸다고?
투포액.
아니야. 근데 내가 수호라서, 아, 수 보방 때문에 내가 못 끝낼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.
그래도 투포액 맞아줬네.
아니, 내 선에서 끝내보지 뭐.
파괴 개왕이랑 다 뺐네.
어.
오케이.
주신 뺐고. 마비!
어, 마비!
마비.
차리 한번 재밌게 보여주라, 이번에.
오케이. 자, 빠졌고.
주신.
균가 일 분.
검검전은요, 엄군이, 믿고 쓰는 엄군이에요. 방금 전.
그렇죠.
아유, 빨리 끝내야겠다. 나, 나 핑 튄다.
절대로.
옆방에서 뭐 받고 있나봐, 지금.
근데 엄군이가 그때 제가 저번, 저저번 주에 봤었을 때, 예, 겨드랑이에서 암대가 나요.
많이 아.
그런 소리 하지 마.
아, 알았다, 알았다. 어, 다 듣고 있구나.
맡아보지 않았어.
우리 게임 집중하면 소리 잘 안 듣지 않냐?
아, 인터넷
잘 들어.
그러니까.
튄다, 진짜.
그래.
어.
핑 튄다.
아, 게임 안 하잖아, 지금.
차다 좀, 아, 충이 안 들어갔다.
그냥 대충대충 하잖아, 지금. 끝났네.
순간이동하잖아.
미안하다. 이게 한 거야, 진짜로.
일성까지.
아, 생초 먹었다.
와!
생초 먹었다.
와, 생존까지 뺐다.
아.
야, 은신, 차리.
나 은신 쓸까?
이거 삼십 초 동안은 충이 없겠다.
아니?
균가 빨리 쳐.
처음에 장갑이 없어가지고, 처음부터.
써, 은신. 어.
어떻게 아까 이거, 아, 이거 고민이, 내가 지금
아, 저도 된다.
균갑.
둘 중 하나가 주, 주신의 갑옷을 빼고 할지, 균갑을 빼고 할지 고민이야.
저도 돼.
아니야, 균갑, 균갑만 빼는 게 나아. 생충이 지금 없으니까.
맞아.
그게 나을 것 같아.
근데,
주신
충이 없잖아.
근데 주신이 진짜 데미지가 안 들어가.
끝나면 또 균갑 와. 아, 주,
진짜, 진짜 주갑만.
탈극 암습으로 처음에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, 지금.
괜찮아, 저도 돼.
주갑 빼면 균갑이 또 와.
괜찮아. 음.
아, 그런가?
어.
어차피 또 마비 터질, 터질 것 같은데?
지금 아싸리 생, 그 뭐냐, 충이 없을 때 들어간 게 낫지 않냐?
딱인데?
앉아있다, 앉아있다.
근데, 아, 지금 너 진짜 차리.
들어오라는 거다, 저건. 들어오라는 거네, 저거는.
콩밥니!
뭐지?
아, 그치.
아, 근데 마비인데!
아, 마비하는데.
와, 마비 에프바.
마빈데 좀 실수.
다.
괜찮아, 몸,
괜찮아. 이거
이거
그렇지.
한 골 간다. 이거
가겠는데?
야, 이거 참, 이, 자, 자, 참,
한 골 간다. 내 느낌 안다. 내 느낌 안다.
헐.
못 쓰는 거예요.
야, 허리야!
맞지? 맞지?
어, 한 골,
오,
갈 것 같아.
꺼, 꺼!
한 골, 에너지, 헬파, 에너지, 어.
한 골 말해 뭐? 어?
야, 야, 장난치지 마, 개자석이.
잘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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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.
<laughs>
냄파 남아있어, 냄파.
아, 뭐야, 뭐야, 뭐야.
아니,
아, 멤버 남아있어?
야,
다 졌잖아, 이거 다
아, 그래?
딜 진짜
졌어.
이겼다.
좋다.
끝났어.
야, 나, 나, 아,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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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
어떡해, 성이 어떡해.
어, 근데 왜,
아깝다.
아,
왜 충이 없으신데 앉아있었지?
야, 딜 진짜 좋았어.
아, 아깝다.
야, 야, 근데 데미지 장난 아니다.
어.
방금 강습 자세, 기습 자세, 쌍습이야?
어. 쌍수 자세. 쌍수 자세
수호님은 근데
와.
면도까지.
앉아있었으면 안 됐어. 충이가 없는데.
철방 들고 있었어야지.
그렇지. 철방을 들고
근데 나,
어, 철방 들고 있어야지.
있었어야지.
그렇지, 맞아, 맞아.
나 방금 좀 괜찮았어.
철방, 맞아, 맞다, 맞다.
어, 왜 앉아있었지?
어.
어.
야, 이렇게, 이렇게, 자, 삼 대 영으로, 아, 삼 대 일이죠.
그렇죠.
아, 수고했어.
삼 대 일로 마지막 팀도 이겨갑니다.
멋있다. 멋있다. 우리 팀 멋있네.
수고하셨어요.
미,
자, 오늘.